안 걷다 되나?
이거 마이크야, 빨리 한마디 하라고, 한마디 하라고 이렇게.
반갑습니다.
네.
즐거운 산행 되세요.
네.
여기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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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이크.
자, 처음 오셨으니까.
너무 좋아요, 여기.
예, 산에 올라가서 한번 이따 정상에서 한 말씀 하시고.
자, 오케이, 아까.
도로 정체. 아, 많은.
야, 저기 다시 저기 여기 제발
한마디. 이거는 저 움직이는 사진. 한마디.
이상형이에요.
아, 이상형? 아유, 조대장 좀 부럽다. 나는 언제나.
예, 이상형이래요. 우리 자주 찍어주세요.
한마디, 한마디.
자, 인터뷰 한번 해야지.
좋네요. 아주.
어? 여기는 와이티엔.
좋아하시고 뭐.
여기는 와이티엔입니다. 네, 안녕하십니까. 네, 와이티엔 기자 이종화입니다. 네, 영등포 카바레 언제든지 오세요. 입장료 천 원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아니, 말씀하시죠? 네? 한 말씀. 아니, 또 왜? 아, 카메라 들이면, 아, 예, 그래. 예, 반갑습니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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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네, 반갑습니다.
친분들. 네, 저, 뭐, 아니, 이거 내가 이게 편집해야 돼.
저 우리 정상에서 한 번만 찍어주세요.
아, 예, 이건 저, 저기, 저, 그런 카메라예요. 말하는 카메라니까, 움직이는 카메라.
말씀을 하세요. 나무가 있지? 근데 여기서 조금만 더 가면은 나무가 없어.
뭐가 있어?
나, 그 육 킬로미터, 육 킬로미터 지점은 네, 거기는 나무도 없어. 이정표가, 이정표가 없어.
가셔도 됩니다. 이건 비디오 카메라입니다.
어, 위로 올라와요. 이 나무가 걸려요.
저기다요?
아주머니는 안 올라오시고 내려가셨구나.
이건 저기야, 캠코더야. 찍혔어, 지금.
어나.
여기서 한 장 찍어, 찍어보죠.
이것도 잘, 이것도
원래 사진 안 찍는.
그거 아닌데?
근데 나는 이렇게 운전을 하면서.